천백칠십일 번 어, 옳지 않은 것은 기록이 가장 빠른 학생은 B 모둠에 있다. 어, 십칠 점 영 가장 빠르죠, 그죠? 어, B 모둠에 있고, 기록이 가장 느린 학생 이십일 점 구, 어, A 모둠에 있네요, 그죠? A 모둠에 있고, 열 번째 기록이 빠른 학생은 B 모둠입니다. 열 번째 기록이 빠른 거, 어, 빠른 거 여기 일단 다섯 명, 십팔 점 이, 셋, 아니, 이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A 모둠에 있죠. 삼 번 틀렸죠. A, B 두 모둠에서 각각 네 번째로 기록이 느린이죠. 기록이 느린. A에서 기록이 네 번째로 느린 애는 이십일 점 구, 하나, 둘, 셋, 넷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이십 점 삼. B 모둠에서는 하나, 둘, 셋, 넷, 이십 점 이. 차는 영 점 일이죠. 어, 틀렸네요. 기록이 십팔 초 이하인 학생은 전체에서 상위 이십 퍼센트에 속한다. 십팔 초 이하. 자, 이렇게 됐죠? 그렇죠? 십팔 점 영 이하보다 작은 건 다섯 명이죠. 다섯 명이고, 이거 다섯 명, 일곱 명, 네 명, 다섯 명, 네 명, 열둘, 열셋, 스물다섯 명이죠. 스물다섯 명 중에 이거 오 번입니다. 다섯 명 차지하니까 백은 사, 이십 퍼센트에 속한다. 어, 되죠, 그죠? 그래서 답은 삼 번, 사 번이 틀렸습니다. 천백칠십이 번 사십 명이랬네요, 그죠? 백오십오, 백육십. 자, 이거죠. 예. 얘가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는 전체 사십 명 중에 얘 A, 어, A를 해뒀으니까, 그죠? 곱하기 백, 이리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사라지고, 이는 사, 이, 오, 십, 칠, A는 십사, 이거 십사입니다. 그러면은 저 B라 택한 거, 이거 오, 십오, 자, 이러면 십칠이죠. 그럼 이러면 삼십이니까 여기는 여덟 명이 되겠네요. 그죠? 열 번째로 큰 학생에 속한, 열 번째로 큰 학생에 속한, 이거 열한 명이니까 열 번째 여기 속하죠, 이게. 백육십 이상 백육십오 미만 되겠네요. 천백칠십삼 번 지진의 규모 옳지 않은 것은 계급의 크기는 영 점 사이다. 영 점 사 맞죠? 이 점 사 이상 이 점 팔 미만의 계급의 도수. 어, 일일이 다 써야 되는데. 이 점 사 이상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어, 요건 안 들어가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 열둘. 됐죠? 그 다음에, 어, 맞죠? 규모가 삼 점 이 이상인 지진은 규모가 이 점 팔 이상, 삼 점 일 지진보다 많이 발생한다. 삼 점 이 이상, 삼 점 이, 삼 점 이, 삼 점 육 세봅시다. 삼 점 이, 삼 점 육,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죠. 그 다음에, 어, 삼 점 육, 사 점 영, 삼 점 육, 사 점 영, 삼 점 육, 하나, 하나밖에 없네요. 그죠? 그러면은 삼 점 이 이상인 지진의 규모, 어, 그리고 이 점 팔 이상 삼 점 이 미만. 저것도 세야 되네. 이 점 팔, 삼 점 이, 이 점 팔, 삼 점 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어, 많이 발생했다. 아니, 똑같죠, 그죠? 어, 해수 같잖아요, 그죠? 어, 삼 번이 틀리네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이 점 영, 이 점 사 미만이다. 지금 총 보자. 합계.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총 서른다섯 개잖아요, 그죠? 서른다섯 개인데, 이게 보면은 네 개, 여덟, 스물, 스물이면 여기는 열다섯이 되잖아요, 그죠? 어. 가장 큰 계급은 이 점 영 이상 맞죠? 규모가 다섯 번째로 큰 지진이 속한, 어, 계급은 다섯 번째니까 여기가죠. 여기 있다고 하죠, 그죠? 어, 맞죠? 천백칠십사 번 상위 십 퍼센트 이내에 들기 위한 있죠, 그죠? 어, 총 지금 몇 명인지 안 나와있죠? 그래서 다 또 구해야 되네. 이, 육, 팔, 십일, 구, 사죠. 그러면 팔, 십육, 십육 하면 여기 하면 이십칠, 십삼 더하면은 총 사십 명이 되죠. 그죠? 어, 상위 십 퍼센트, 그러면 사십 분의 십 퍼센트 드는 거 X 곱하기 백이니까 십 되죠. 오, 이, X는 사. 어. 학생 수가 네 명이죠. 그죠? 네 명. 최저점수를 A점 이랬잖아요. 그죠? 어, X가 네 명이 되는 곳은 보자, 여기죠. 음, 여기 그냥 구십 점 최저, 어, 최저점수니까 A는 구십 점 되겠네요. 그죠? 구십 점 이상만 되면은, 어, 되니까. 그죠? 상위 팔십 퍼센트에 들기 위한 상위 팔십 퍼센트 사십 명 중에 Y 곱하기 백은 어, 팔십 퍼센트. 자, 그러면은 영, 이, 오, Y는 삼십이 되죠. 삼십이니까 어, 삼십이 내 들어야 되니까 여기 열세 명, 열세 명 되면 스물넷, 스물넷, 삼십이. 어, 여기 오죠, 그죠? 맞죠? 여기 딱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최저 점수는 육십 점이 되죠, 그죠? 어, B는 육십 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이거 두 개 다니까 백오십. 천백칠십오 번 운동시간이 삼십 분 이상 오십 분 미만인 학생이 전체 오십 퍼센트일 때, 어, 요 세 명, 다섯 명, 요 X명하고, 그리고 여섯 명, 네 명, 요거 세 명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 놓고 이게 전체의 오십 퍼센트 일단은 보면은, 에, 구하면은 팔, 십삼, 이거 지금 이십일 더하기 X잖아요, 그죠? 이것이, 에, 이게 전체고, 그 다음에 삼십 분 이상, 오십 분 미만, 여기, 여기, 여기가 육 더하기 X잖아요, 그죠? 육 더하기 X, 요게 육 더하기 X가 전체 오십 퍼센트다. 그럼 여기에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그죠? 이십일 더하기 X의 오십 퍼센트가 육 더하기 X란 말이에요. 이, 이런 식이네요, 그죠? 그러면은 이를 양변에 곱하면 이십일 더하기 X는 십이 더하기 이엑스. 이 넘어가면 X는 이 넘어가면은, 어, 구가 되죠, 그죠? 됐죠? 어, X는 구. 그래서 삼십 명 되죠. 답 일 번입니다. 천백칠십육 번 뭐 이렇게 쭉 돼 있고, 일단은 뭐 구해봅시다. 여섯 명, 여덟 명, 그 다음에 이거 열한 명이죠. 그 다음에 열 명, 그 다음에 여기는 네 명, 네 명, 그 다음에 여기 한 명. 그래서 완성했고, 합계는 십사, 십사, 그리고, 어, 이십일, 이십오, 그 다음에 한 명, 그러면 삼십구, 어, 사십, C는 사십 명이네, 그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오십오, 어, 됐죠. 계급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기록이 이백 센티미터 이상인 학생은 여기죠. 지금 다섯 명이죠, 그죠? 사십분의 오 곱하기 백, 이, 오, 이십오니까 십이 점 오가 됩니까? 음. 틀렸네요, 그죠? 기록이 백구십 센티미터 이상이 속한 계급의 도수는 여기죠. 옳지 않, 잠시만, 이거 백구십 센티미터인 학생이 속한 계급, 아, 속한이네, 속한. 속한이니까 여기죠. 그죠? 어, 열 명. 기록이 다섯 번째로 좋은 학생이 속한 계급. 다섯 번째로 좋은 학생. 어, 여기 하나, 여기죠? 여기네. 그죠? 다섯 개니까. 어, 이백십 미만이다. 어, 이백 센티미터 이상. 어, 맞죠? 천백칠십칠 번. 어, 넓이 각각 에스, 티 두 삼각형에 대하여 S 플러스 T는 십이다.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이거 보면은 조금 뭐, 어, 그리기가 좀 그러는데 확대를 좀 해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 그죠? 여기가 S잖아요, 그죠? S. 근데 S하고 T하고 넓이가 같잖아요, 그죠? 됐습니까? 그래서, 어, 넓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S는 십인 택이에요, 그죠? S 플러스 T는 십이라서 이렇게 되잖아요. S는 그래서 오입니다. 하나 오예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이까지 길이가 지금 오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는 이분의 오겠네. 그죠? 그리고 이거 두 칸을 차지하잖아요, 이렇게. 두 칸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 한 칸을 A라면은 두 칸은 이에이가 되죠, 그죠? 그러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오 곱하기 이에이를 했을 때 오라는 소리잖아요. 됐죠? 어, 그러면 이렇게 되고 A는 이네. 그러면 한 눈금의 이거 간격은 이식입니다. 이식. 됐죠? 이식이고, 기록이 이십오 초인 이상인 학생 수는 이십오 초 여기죠. 이십오 초니까 여기. 그럼 눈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니까 십사 되고 여기는. 그 다음 여기는 하나, 둘, 세 개니까 육, 이니까 육이 되죠. 그래서 이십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번이죠. 별표 이거 한 세 개 정도 하세요. 천백팔십팔 번, 아, 천백칠십팔 번. 사십 명이네요. 그죠? 하루 동안 보낸 문자 메시지가 육 건 이상, 어, 여기죠. 이상이 열두 건 십팔 건 미만, 열두 건 십팔 건 미만, 여기죠. 미만이 학생보다 여섯 명 더 많을 때, 이랬죠. 그죠? 그러면, 어, 모르는 데 많죠. 여기를, 여기를 X명이라 할까? 그죠? 그럼 여기는 지금 두 명이죠. 두 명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모르니까 Y명이라 합시다. 그러면은 X 플러스 이에다가 플러스, 아, 저, 좀 분자지. 아, 여섯 명. 여섯 명을 한 것이 Y라는 소리잖아요. 됐죠? 문자 보낸 메시지가, 어, 육 건 이상 구 건 미만의 학생 수를 구하여라. 음, 여기를 구해야 되네요. 그죠? 일단은 뭐 다 표시를 일단 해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 아홉 명, 여기 여섯 명, 여기 한 명. 그러면 십오, 삼, 십팔. X 더하기 Y 더하기 음, 십오, 십육, 십칠, 십팔은 사십 명이잖아요. 그죠? 그럼 X 더하기 Y는 이십이. 이십이고, 자, 여기서, 어, 뭐, 연립을 해도 되고, 그죠? 여기서 X 더하기 팔은 Y, X 더하기 팔은 Y잖아요. 그죠? Y는 X 더하기 팔, 여기다 그냥 대입을 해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X 더하기 X 더하기 팔로 되죠. 그죠? Y 대신에는 이십이, 이엑스는 십사, X는 칠. 자, X는 칠 명이면은 이제 여기다가 넣으면은 어, Y는 십오가 되죠. 어, 그래서 십오가 되죠. 그죠?
자, 위의 도수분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계급의 개수는 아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죠. 계급의 크기는 두 건이다. 계급의 크기는 지금, 어, 삼에서 육 사이잖아요. 그죠? 세 건이죠. 어. 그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아까 어디였죠? 어, Y죠, Y. 어. 육 건 이상, 어, 구 건 미만. 보낸 문자 메시지가 육 건 미만인 학생. 육 건 미만인 학생은, 어, 여기 미만이죠, 미만. 육 건 미만이고 여기죠. 여기 말하죠. 맞죠? 어. 응? 구 건이다. 어, 맞죠? 아, 구 명이다. 어, 이거 맞죠? 보내, 보낸 문자 메시지가 열두 건 이상인. 열두 건 이상 여기죠. 한 개, 두 개, 세 개죠. X가 칠이 있잖아요. 그죠? 구, 열 명이죠. 열 명. 사십 명 중에 열 명이죠. 곱하기 백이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 오, 오. 이십오죠? 이십오네. 틀렸죠? 네. 천백팔십 번. 그림 일은 어, A 중학교 선생님의 나이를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이고, 이는 전국 중학교네요. 그죠? A 중학교의 이십 대 삼십 대 선생님은 A 중학교 전체 선생님의 몇 퍼센트인가? 세 명, 한 여섯 명, 여섯 명, 세 명, 두 명, 아홉 명, 아홉 명, 스물 명이죠. 스물 명 중에 이십 대, 삼십 대 이거죠. 두 개, 아홉 명이죠. 곱하기 백이죠. 오죠? 사십오 퍼센트죠. 그죠? 자, 사십오 퍼센트면은 A 중학교와 전국 중학교 이십 대, 삼십 대 선생님의 비율을 비교하시오 이랬잖아요. 그죠? 어, 두 개죠, 이거? 오 점 이, 십육 점, 어, 팔 점 육, 십삼 점 팔 퍼센트죠. 그죠? A 중학교의 선생님 비율이 전국보다 높다. 그죠? 높네요. 천백팔십일 번. 필기구를, 어, 여섯 개 이상 갖고 있는, 자, 필기구를 여섯 개 이상, 여기죠. 여기를 구해라 그 소리네요. 필기구를 네 개 미만 갖고 있는 학생은 전체 이십 퍼센트다. 네 개 미만이 여기죠.
다섯 명이죠. 다섯 명이고 전체 중에 다섯 명이 곱하기 백을 하였더니 이십 퍼센트다. 자, 이 뜻이죠. 그죠? 그러면은, 어, 사, T는 이십오, 총 이십오 명이네요. 그죠? 네 개 이상 여섯 개 미만인, 네 개 이상 여섯 개 미만인 계급의 도수 여섯 개 이상 여덟 개 이상 미만인 개수, 어, 도수의 두 배이다. 이렇게 하면 되네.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 거죠. 그럼 다 더하면 되죠. 삼 에이, 오하고 이 다음 칠는 이십오, 삼 에이는, 어, 십팔, A는 육, 육이면 육, 십이. 어, 여섯 개 이상 갖고 있는 학생 수, 어, 여섯 개 이상, 여기니까, 그죠? 그러면 육하고 이, 팔 되네요. 천백팔십이 번, 사십 명, 어, 오 회 이상 칠 회 미만 인 계급의 직사각형 넓이와 칠 회 이상 구 회 미만 넓이 비교 육 대 오일 때, 그럼 넓이를 구하려면은 일단은 봅시다. 사십 명이랬죠. 일단 요거는 몇 명이냐면은 다섯 명, 요거는 여섯 명, 아, 요거 모르겠다. 그죠? 그러면 X명, 요거 Y명, 그 다음에 요걸 언뜻 봐도 이쪽이니까 일곱 명 되겠죠. 요거 일곱 명. 그러면은, 어, 오 더하기 육 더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칠은 사십 명, X 더하기 Y는 십일 명, 십팔 명, X 더하기 Y는 이십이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넓이 비가 육 대 오랬으니까, 어, 이 넓이 먼저 봅시다. 이 넓이, 이 넓이는 한 칸이 또 두 명을 차지하죠. 이 곱하기 X죠. 이 엑스 되죠. 이 엑스 되고 이 엑스 대 그 다음에 저 Y는 이 와이가 되겠죠. 이 와이가 육 대 오 됐죠. 그럼 이렇게 곱하면은 십이 와이는 십 엑스. 그러면 이제 이로 나누면 이, 육, 이, 십이, 이, 오, 십. 육 와이는 오 엑스네, 그죠? 그러면은 이거 육 와이는 오 엑스니까 여기서 y는 이십이 마이너스 x죠. y는 이십이 마이너스 x. 이도 넣읍시다. 육 가로치고 이십이 마이너스 x 일이 되죠. 오 엑스 이런 식으로 연립해가 풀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 다 곱하면 육, 이, 십이, 십삼 마이너스 육 엑스는 오 엑스 넘기면은 십일 엑스는 백삼십이, 엑스는 십이가 되겠죠. 음. 그래서 십이가 되고 두 계급의 도수를 차례로 구하시오. 자, 이거는 십이죠. 그 다음에 y는, 어, y는 x에다 십이 넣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십이죠. 어, 요거는 십이 됩니다. 천백팔십삼 번 색칠한 부분을 애비할 때 애비를 가장 간단한 정수비. 자, 이거는 이렇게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내면은 그 면적을 구하는 것과 똑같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아, 요거는 좀 반이네. 그죠? 반이죠. 자, 그걸 감안해서 한번 구해봅시다. 자, 분홍색 여기는 이 넓이는 보자. 처음 거는 이 곱하기 사가 되고, 그 다음 거는 이 곱하기 십이 되고, 그 다음 거는 일 곱하기, 그죠? 이러면 되죠. 그죠? 일 곱하기 십사 하면 되잖아요. 대 이러면 되잖아요. 그죠? 파란 거는 일 곱하기 십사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죠? 이 곱하기 육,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곱하기 이입니까? 어, 이 곱하기 이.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그러면은 여기는 팔 더하기 이십, 이십팔, 요거 십사죠. 그러면은 사십이가 되고, 자, 여기는 어, 십사, 십이, 그러면 이거는 이십육, 사 다음 삼십이죠. 대 삼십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육, 칠, 이, 사, 십이, 육, 오, 삼십, 칠 대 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천백팔십사 번 어, A반에서 성적이 상위 이십 퍼센트 이내에 드는 학생의 성적은 B반에서 최소 상위 몇 퍼센트 이내에 드는지 구하시오 했잖아요. 그죠? 자, A반, A반 그러면은 개수를 세야 되겠죠. 그죠? 몇 명인지. A반은 처음에 저 세 명, 그 다음에 여기가 여섯 명, 그 다음에 여기 일곱 명, 요거 세 명, 요거 한 명이죠. 그러면 구, 십, 십구, 어, 이십이 되겠네요. B반 봅시다. B반 여기 일, 여기 오, 여기 팔, 어, 여기 사, 여기 이, 그럼 육, 육, 십이, 어, B반도 이십 명이 되네요. 그러면은 A반에서 성적이 상위 이십 퍼센트였으니까 이십 명 중에 어, 몇 명을 했더니, 그죠? 이십 퍼센트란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되고, 그럼 이러면 오, 사, 네 명이네. 그죠? 네 명, 네 명 이내가 상위 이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네 명이 되는 곳은 여기잖아요. 이 네 명, 네 명이니까 여기네. 지금 여기죠? 그죠? 여기죠? 네 명인데 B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B반에서는 몇 명입니까? 네 명하고 여기 두 명, 여섯 명이죠. 그죠? 여섯 명 돼야 되죠. 여섯 명. 그죠? 여섯 명. 자, 여섯 명은 스무 명 중에 여섯 명이잖아요. 곱하기 백은 오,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이내에 들어야 되네요. 그죠? 어, 이렇게. 아, 이거 별표 한 두 개 정도 하시고. 자, 마무리 짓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특히 오늘 크리스마스네요. 음, 잘 보내세요.